말이죠?
조랑말 천연기념물. 자, 삽살개고요. 진돗개고요.
충남 논산의 이성숙 씨가 기르는 네모만 천연기념물이다.
야, 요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충남 논산의 이성숙 씨가 기르는 닭만 천연기념물이다.
화면을 보세요. 화면을 보세요.
풍부한 영양가로 여름철 보양식의 으뜸으로 꼽히는 닭.
정확히 닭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죠.
그중에서도 오골계는 최고의 보양식인데
아, 그래요?
어우, 오골계.
천연기념물 중 오골계도 있다는 인터넷 제보.
아, 닭은 닭인데 오골개군요.
사실입니까, 제보가?
네, 맞습니다. 논산의 이승숙 씨가 기르는 오골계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어, 이승수 씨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네요.
허준의 동의보감만 보더라도 검은 수탉, 즉 오골계의 약효가 나와 있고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그 맛이 또한 뛰어나 연산군 시절에 백성들뿐만 아니라 신하들조차 오골계를 먹는 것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평범한 오골계는 아닐 것 같습니다. 천연기념물 오골계 확인을 위해 충남 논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천연기념물 오골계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이쪽이에요.
이 사람이 이승숙이야?
아, 네. 한번 가봅시다. 일반 닭장과는 달리 산에서 자유롭게 키워지고 있는 검은색의 닭들. 정말 오골계입니다. 조선 철종 때 이성숙 씨의 오 대 조부인 통정대부 이형흠이 오골계를 진상하여 그 진가를 인정받았고 이후 후손들이 재래종을 보존 유지하여 천구백팔십 년 이성숙 씨가 기른 오골계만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천연기념물 오골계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아보려 했지만 무척 빠릅니다.
아무나 못 잡아요.
심지어
확 해야 날아다니지.
아, 이거 닭 맞습니까? 날기까지 합니다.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같이 까맣게 하고 가지고 뭔지 모르죠.
어떻게 이거 오골계 한번 잡아볼 수 없겠습니까?
이 오골계는 야생성이 강해서요. 굉장히 재빠르고 민첩하거든요.
저희가 오골계를
그래서 주인의 도움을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원빈아, 이리 와봐.
원빈이 이리 와. 얼른 와.
오골개들의 이름이 다 있어요.
해찰하지 말고 얼른 와. 엄마가 부르잖아. 얼른 와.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착해라 우리 애기.
이 친구가 원빈입니다.
어이구 착해라. 아유, 노래는 이따 하고 이리 와.
우와!
빨리 와.
막 입고 오는 걸 알아.
일어나.
오, 안 도망간다.
꼭꼭은 이따 하고 엄마가 부르면 얼른 얼른 와야지 아가야.
와, 역시 주인은 다르네요.
응? 어이구 착해라 우리 원빈이. 엄마 엄마 어깨에 올라갈까?
이야.
어이구 예뻐라. 이제 노래해봐. 엄마 노래해주세요.
우와.
어이구 착해라.
안마 해주는 거, 안마.
어이구. 이렇게 말을 잘 들어. 엄마 노래해줬어요. 응?
노래도 잘하는 원빈 오골개, 청자빛이 감도는 깃털. 이것이 바로 한국 순수 재래종인 천연기념물 이백육십오 호 연산 오골개.
빛나네, 털이. 뭐 세모 뭐 입은 것 같아요.
젤 발랐네, 젤.
제?
직접 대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잡종 오골개예요.
왁스, 왁스.
네 개의 매끈한 발가락, 그리고 비교되는 잡종. 흑진주와 같은 눈과 비교되는 갈색 눈.
아.
벼슬 봅시다.
아, 벼슬 틀리다.
왕관형의 볕과 일정치 않은 볕, 정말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르죠?
어렸을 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린 게 특징이고요. 그래서 사람의 각별한 보살핌이 필요해요. 근데 일단 닭이 크고 나면 굉장히 호전적이고요. 야생성이 강합니다.
호전적이라는 천연기념물 오골개. 잡종 오골개와 한우리에 넣자마자 역시 싸움이 붙었습니다. 언뜻 보기엔 천연기념물이 몸집이 더 작습니다.
어, 오, 이겼어.
뒷발질.
그러나 여유롭게 이겼습니다.
아, 잘생겼네요.
그, 어디에 그림에 나오는 얼굴 같아.
그리고 하얀 오골개도 있다는데
그림 옛날, 옛날 그림.
저건 닭 아닌가요?
바로 이것이 흰색 오골개입니다.
흰 게 있어? 그냥 닭인데.
그냥 닭이라.
유전변이로 인하여 볼 수 있다는 흰색 오골개, 이천 마리 중 한 마리 정도 태어난다고 합니다.
이천 마리 중 한 마리.
새끼는 다시 검은색을 낳는 흰색 오골개.
놀랍죠?
야, 새끼도 뻔해요.
검든 희든 중요한 것은
어머, 진짜 하얀색 오골개가 있네.
내면입니다.